자, 우리 화홍고 3학년 final test 1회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얼른 해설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 여러분들 이거 final test 만드느라 제가 진짜 이거 조금 고생했어요. 이 서술형 여섯 문항이 빡세더라고요. 그래서 뭐 문제가 크게 오류는 없었던 것 같은데 혹시나 오류가 있거나 질문 있으시면은 저한테 해주시면 됩니다. 자, 1번 같은 경우에 밑줄친 부분 정반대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말은 여기서 뭔가 겉으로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먹이가 증가하고 뭐 긍정적인 그런 것 같지만 여기서 이제 포식자도 개체수가 늘어나 버린다라고 하기 때문에 정답은 1번인데요. 자원의 어떤 rabbit을 같은 걸 얘기한 거겠죠. 자원의 어떤 증가가 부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누구한테요? 그 혜택을 받을 거라고 예상했던 그런 개체들한테 약간 부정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즉 긍정에서 부정으로 넘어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마찬가지 굉장히 당당하게 서 있다. 이 배경을 바탕으로 정답은 3번이죠. 대담하게 자, defy는 약간 저항하다는 뜻이에요. 거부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떤 컨벤션은 관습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전통, 관습에 저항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아주 놀랍고 성공적인 그런 대조를 만들어내죠. 라고 해서 정답 3번 고르시면 돼요. 3번에 2번 요지로 적절한 거 고를 건데요. 여러분들 이 지문 뭐 알 거라고 생각해서 정답 2번인데요. 초기의 인류학자들이 관찰하는 거를 목표로 했지만 뭐를 지역 문화를 직접 관찰하려고 했지만 걔네들의 연구는 제한이 있었습니다. 어떤 거리도 거리상으로도 그렇고요. 뭔가 외부인의 관점에 의해서 약간 그랬어요. 이걸 조금만 풀어내면은 외부인의 관점에서 약간 외부인들이랑, 그러니까 현지인들이랑 소통을 잘 안 했다는 거잖아요. 외부인들이랑은 좀 잘 하고. 그래서 정답은 <clears throat> 2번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잠시만요. 그 다음에 4번 같은 경우에 글의 주제 정답은 3번인데요. 진화적인 연관성이 있대요. 뭐와 뭐 사이에 동물들이 원하는 것, 건강에 대한 얘기죠. 그 다음에 건강 유지, 여기에 대해서 진화적인 링크가 있다라고 정답 이렇게 고르시면 되고요. 5번에 1번은 하버마스의 어떤 그런 대기실 뭐 그런 개념이 나오죠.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관계인데요. 또 무슨 관계를 볼 거냐면은 사적인 영역 그리고 공적인 영역. 근데 어디서요? 하버마스의 이론에서 그런 관계가 나온다 라는 얘기고, 6번 같은 경우에 이거 제가 간접 연계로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새로운 지문이에요. 이거를 읽고 약간 학교에 관한 그런 지문이 있었던 것 같은데 비슷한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간접 연계를 느낄 수 있게끔 제가 지문을 재구성했는데 정답은 3번이 됩니다. 몇몇 이 educator들은 전통적인 어떤 과목 기반의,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요? 약간 그냥 애들이 정석적으로만 배우는 거, 그런 구조에 약간 챌린지, 도전한다라는 얘기고 그래서 이거는 결국 어떤 걸 보여주냐면은 학생들의 어떤 동기나 협력이나 창의성을 증진시키는 걸로 보인다라고 해서 어떤 지문의 내용이 있겠습니다. 7번 일치하지 않는 거 고를 건데요. 정답은 4번이에요. 이 소비자들이 환영한 게 아니죠. 새로운 로고를. 그렇죠? 얘네들은 거부했다라는 맥락이기 때문에 이거는 너무나도 쉽게 4번 고를 수 있을 겁니다. 8번 어법상 틀린 거, 마찬가지 이것도 간접 연계예요. 그래서 이거 어법성 문제로 내긴 했는데 여러분들 어법 같은 거는 사실 지문이 크게 타는 건 아니니까 이거 잘 골라주시면은 정답은 여기서 3번입니다. 여기서는 당연히 allow 때문에 여기 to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어디에 접근한다 라는 것의 정답은 3번이 되고요. 9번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 정답은 5번이에요. 이게 원래 no surprise라고 있던 거거든요. 그래서 뒤에 어떤 기만하는 판매자들이 더욱 성공한다라는 것은 놀라운 사실이 아니다. 즉, 이 지문의 주제이기 때문에 당연한 말이 돼요. 당연한 말. 그래서 이거를 주제라고 생각하시면은 이건 절대 지문에서 놀라운 게 아니다. 정답은 5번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10번 어휘 문제인데요. 정답은 3번이거든요. 여기서 원래 원문이 disincentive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이 직접적인 어떤 배출에 대한 그런 세금 부과, 그것에 대해서 약간 동기를 부여하지 않는다가 되죠. 그래서 약간 이게 막 좋진 않다라는 얘기로 정답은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11번 빈칸 추론해 볼 건데요. 빈칸이 맨 끝 부분에 있죠. 여기서 약간 misleading 할 수 있다라는 맥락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11번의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실제 신체의 어떤 칼로리 사용, 그 사용이라는 말은 약간 획득 같은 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칼로리의 양을 반영하는데 실패한다 라고 정답 2번 골라주시면 되고 12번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 뭐라 해야 될까? 집단적인 어떤 과학의 특성이 결국 뒤에 뉴턴 같은 거를 보면 뭐 알 수 있듯이 정답 1번인데요. 덜 강조된다. 여기서 rarely가 거의 강조되지 않는다거든요. 어떤 연구에서요? 이 총명한 개인들을 강조한 이야기. 그러니까 뉴턴이나 아인슈타인 같은 데서는 이런 집단과 집단적인 어떤 특성이, 과학의 특성이 잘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해서 정답은 1번 되겠습니다. 13번 echo chamber 효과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였죠. 이게 나한테 편향된 거를 뭐 주는 거였던 것 같은데 여기서 정답은 13번이죠. 정답은 1번이거든요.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이런 불일치 내지는 부조화 같은 거를 겪게 되면은 조화를 약간 회복하기 위해서 이러한 불편함을 줄이려고 한다. 왜? 우리는 조화된 상태로 계속 유지되어야 하니까. 정답은 1번 되고요. 14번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죄송해요. 14번 같은 경우에 유머와 마찬가지로 유머, 그 우리의 어떤 유머 감각과 마찬가지로 창의성이 결국 정답은 1번이죠. <clears throat> 아이고, 뭔가 이 받아들여지는 어떤 규범으로부터 약간 물러서는 걸 포함해 주고요. 그리고 신선한 눈으로 그것을 보는 것. 즉 창의성이라는 것은 이전에 어떤 관습적인 그런 사고 패턴을 버려야 된다라는 맥락으로 정답은 1번이 됩니다. 그래서 accepted norms가 본문에 있는 관습적인 생각 패턴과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paraphrasing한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15번 순서 삽입은 얼른 답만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죠. 15번의 정답 2번, 16번의 정답 5번, 17번의 정답은 3번이고요. 18번에는 아이고, 여기 정답 2번이 됩니다. 논술형 얼른 답만 체크해 볼게요. 여기서 사회 어떤 역사적인 첫 번째 영향, 뭐 이거는 influence는 단수로 해도 되고요. 혹은 복수형을 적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어디에 대해서요? 이게 아이의 발달이라든지 아니면은 성인의 어떤 성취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였죠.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적으시면 되고 논술형 2번 이 글자로 시작을 하래요. 그래서 정답은 신뢰도, 신용성이라는 얘기로 reliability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보의 신뢰성에 대한 얘기죠. 그 다음에 논술형 3번 같은 경우 유머를 변형하래요. 그래서 여기서 they are not humorous 이런 식으로만 적어도 여러분들, 어이구, 네 단어의 완전한 문장이 되고 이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는 웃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 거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안 할 거다라고 해서 지금 부정어가 두 번 꺾여 있는 거죠. 논술형 4번 같은 경우에 여기선 이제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좀 더 팔아야 된다. 그 미래 회사들이요. 그래서 정답을 어떻게 적냐? 주어 future companies 얘네들이 should sell 팔아야 된대요. 그래서 should 같은 거 must 같은 걸로 바꿔도 돼요. 뭘 팔아야 돼? Their services. 걔네들 서비스를 뭐가 아니라 rather than을 만들어주는 거죠. 상품 자체가 아니라 이제 서비스를 파는 시대가 왔다. 와야 한다. 라는 얘기로 이렇게 10단어 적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논술형 5번. 이거 빛에 끌리는 것이라기보다는 이거 약간 rather than 같은 거 생각하셨는데 much와 so가 있죠. 그래서 이거 not so much A as B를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답이 어떻게 되냐면은 not so much attracted. 끌리는 게 아니래요. 어디에? A light. 그게 아니라 걔네들은 오히려 are trapped. 갇히는 거다. By it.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면 되겠죠. 마지막 논술형 6번 같은 경우에는 이거 어법상 틀린 거 두 군데 찾을 건데요. 첫 번째로 정답 C번입니다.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동사를 잡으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절이 여기서 끝나요. But 앞에서. 그 다음에 많은 대다수의 노동 계급 얘가 주어가 되고 그 뒤에 보면은 동사가 없거든요. 동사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부분이 동사 자리가 되는 건데 정답은 C번을 were forced로 고쳐주시는 거 하나. 그리고 2번 같은 경우에 이 뒤에 목적어가 바로 나오잖아요. 중요한 건 showed가 과거형 동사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there was London, 런던인데요. 이미 세상에서 가장 큰 도시가 모든 범죄를 보여준 게 아니라 그 뒤에 보면은 여기 동사가 있기 때문에 얘는 동사 자리가 아니라 2번 showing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동사가 아닌 준동사 ing 혼자서는 동사가 될 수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동사가 겹치니까 ing로 고쳐주시면 돼요. 최대한 간단하게 하고 넘어갔는데 여러분들 질문 있으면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우리 2차에서 보도록 할게요.